안녕하세요, 제주자연인입니다. 오늘도 밤 체험을 가겠습니다. 오늘은 한 세 분 정도 오실 것 같고요. 좀 있으면 도착하니까 모셔서 밤 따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잔뜩 해놨네. 어저께 여기 그냥 지나갔더니만은 해고 갔네. 여기 들어가 봐야지. 이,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여기 많아가지고.
그쪽에 있, 있어요?
네.
거의 없, 없는 것 같은데 떨어진 것 같아.
예.
어우. 아, 예.
이렇게 하면 밤이 짜자잔 나옵니다. 와.
이쪽 뒤쪽에도 보시고.
네. 와, 진짜 이거 자연이 주는 선물. 맨날 사 먹다가 캘 줄이야.
예. 아, 머리.
아, 터진 모자라구나.
네, 머리. 머리 끄댕이를 자꾸 뜯기고 있어요. 네, 머리를 묶어야.
오늘, 오늘 복장이 불량해요. 신발도 크록스 신어오고.
아, 그니까요.
간다.
오늘 너무 마음이 급했어요. 늦어가지고. 아, 장화가 우리 집에 없는 걸 생각도 못했어요. 맨날 같이 다니니까.
여기 일랑강이네. 여기서, 응?
나이까지 얘기해야 돼.
어, 영상도 들어가면서 해. 언제 국수 먹일 건데?
조만간에.
음, 알아서 봐요. 아, 여기가 없다는 게 너가 했네, 이거, 그냥.
나, 나 저쪽,
아, 우리 저희 이쪽으로 왔어요, 이쪽으로.
그게?
저쪽으로 와.
응.
어저께 사람 하나 들, 들었더라고.
요 밑에도 사람 있던데 하나 올라와 버렸어.
음, 음, 알았다, 해라.
네.
우리 가로질러 가자. 여기 발 밑에 이렇게 밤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 요 옆에. 요 앞에 요것들.
응. 근데 저기 있어.
오.
조금
요거, 요거 있을 것 같은데. 예, 요거, 요것도.
발로 밟아봐. 응, 발로 밟아서 했어. 어.
네.
아까, 아까 지인분이세요?
후배요.
우와. 얘네는?
아, 이건 썩었어요. 네.
저쪽 밑으로 내려가 보실래요? 이게, 이게 토종들이에요, 토종. 밤이 작아요, 토종은.
아, 소중한. 땅이도 맛있다, 근데.
오, 따가워라.
예, 예, 거기. 예, 거기 모아놨어요.
눈이 너무 좋으신데요?
요, 요거. 나무, 예. 시죠?
네네.
맛있는 것만 골라서 먹는데.
여기요, 여기요.
아, 그렇겠네요.
여기 있는 거 하시면 돼요.
아이고.
지금 여기,
응, 걸렸다. 해봐. 안녕하세요. 네, 합시다.
어, 뭐가 많다, 그래?
응.
지금 여기 안 했어요.
진짜 대박. 노다지.
사람이 안 온 곳을 온 거구나.
이런 거는 그냥 벌려진 건데 그냥 돌려먹으면 되죠.
이거 깎, 깎아 먹으면 돼요.
응.
예.
잘 쳐.
지금 이쪽 칸에 지금 사람이 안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아까
그래서 가로 또, 저로 들어가요. 그냥.
네.
그냥 이쪽에서 한, 한 사람하고 그냥 분산되지.
네. 네. 어.
밤이다.
와우, 밤이다. 밤이다. 맛있는 밤이다.
오늘 이틀 동안 밤 타러 왔는데 괜찮죠?
네, 너무 재밌습니다. 힘든 것도 모르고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자연이 주는 선물. 재밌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 이거 써. 이거 썩어버려. 이렇게 하면,
이 뭐한 거는 나중에 밤 깎는 가위를 팔아요.
네. 네네, 그거 집에 있어요. 두 개 다 있어요. 어, 네.
그걸로 해서 깎아서 그 뭐냐 밥에 넣고 드시면 진짜 좋아.
먹어요. 네.
밤밥.
어제 안 그래도 밤 깎는 가위로 돌려 까서 먹었어요.
저도 한, 한동안은 집사람이랑 한동안 자주 깎았어요.
제주도는
예.
오늘은 밤이 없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많이 없어. 아, 오늘은
만족합니다.
충분한데요.
예?
만족합니다.
다운인데?
<laughs> 육지 갔다 와서 너무 힘들어요.
예.
자연이 주는.
오늘은 좀 어저께 했을 때, 아, 저 자리는 내 했는데 벌써 사람이 들어가 버려갖고 밤이 없었어요. 다른 데 와서 조금 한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뭐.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없는 거라니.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맞아, 이게 없는 거라니. 열심히 잘 하고 왔어요.
근데 꽤 많이 추웠어요.
응, 맞아요.
혼자인데.
아니, 어저께 비해는 안, 아니, 세 발이 피지.
계속 있는데 삼촌이 빨리 오세요 하니까 <laughs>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없어.
그래가지고 계속 이거 밤 느낌이야.
그 막 썩은, 썩, 썩은 것들로 까들어, 까들 까갖고.
아, 썩은 거. 우리 눈에 안 썩어 보이던다.
예. 예.
<laughs>
어, 별로 지나가실 분 흘리고 오실 것 같네.
아, 뭐.
복장도 불량이고.
오늘 네, 지금 차 타고 있는데요. 오늘 밤 체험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밤이 별로 없습니다. 어제 할 때는 진짜 가방 하나 거의 가득 채웠는데 오늘은 못했어요. <laughs> 네, 어제 했을 때 다른 코스까지 돌아와야 되는데 그 다른 코스를 안 돌았더니 다른 코스로 왔더니만 다른 코스에 밤이 없습니다. 다 죽고 갔어요. 그래도 오늘 그래도 마무리하고 괜찮았어요?
네.
이건 괜찮았어요?
좋아요. 최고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